몸에 긴 띠 모양의 물집과 통증이 생기는 대상포진은 특히 노인들에게는 위험한 질병입니다. 이 때문에 지자체들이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위한 조례를 잇따라 만들고 있지만 예산이 부족해 실제 접종엔 애를 먹고 있습니다. 임서영 기자입니다.
몸에 긴 띠 모양의 물집과 통증이 생기는 대상포진. 노인들에겐 신경통 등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많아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백신 비용이 최대 사십만 원으로 비쌉니다.
노인환자에서 통증도 더 심하고 합병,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서 비용의 문제로 그 접종을 선뜻 하지 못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거든요.
이 때문에 지자체마다 대상포진 접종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춘천시는 올해 지원 조례까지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예산이 없어 대상을 애초 쉰 살 이상 모든 주민에서 조건별로 차등화했습니다. 시행도 내년으로 미뤘습니다.
대상자는 사천여 명으로 좀 저희가 보고 있고 칠십 세 이상 저소득층에 대해서만.
강릉시도 내년부터 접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. 단 대상은 팔십 대 이상 취약계층부터 단계적으로 추진합니다.
팔십 세 이상 대상자이시고요. 아무래도 그 대상포진 주사가 좀 고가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단계적으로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.
강원도 내 시군 가운데 대상포진 접종을 지원하는 곳은 열다섯 곳. 하지만 예산 문제로 지원 대상과 연령은 모두 제각각입니다. 일각에선 사는 곳에 따라 차별을 받지 않도록 강원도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지역 간 의료 격차가 빈익빈 부익부로 좀 격차가 벌어지는 문제점도 광역지자체가 좀 보조를 해줄 수 있는 방안이 좀 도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하지만 강원도 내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 수를 따질 때 비용이 한 해 천억 원에 이를 거라는 추정까지 나와 실제 지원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.